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가을이 점점 깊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드디어 시간을 내서 저의 캡슐 옷장을 만들었답니다. 예! <laughs> 네, 어, 총 스물두 개의 아이템을 골라봤어요. 근데 그 아이템에는 벨트랑 그 다음에 목도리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신발도 세 가지가 들어가 있고 외투도 세 가지가 들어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을 가지고요, 제가 총 한 달, 그러니까 삼십 벌을 만드는, 삼십 개의 아웃룩을 만드는 거에 한번 도전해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 제가 이 스물두 개라는 한정된 아이템으로 어떻게 그 가을 하루하루를 옷을 이렇게 바꿔 입어갈 수 있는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봐주시기 바래요. 근데요, 제 그 지금 이 아이템에는요, 기본적인 아이템이 굉장히 많아요. 하얀색 크루넥 티셔츠라든지 아니면 블랙 티셔츠, 아니면 하얀색 화이트 색상의 와이셔츠 등등 그런 기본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이 기본 아이템으로 인해서 삼십 개의 룩을 완성시킬 수 있었어요. 아무튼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제가 매일매일 어떻게 갈아입는지 이제부터 확인해 보세요. 제 캡슐 옷장에는요, 크루넥 티셔츠, 브이넥 블랙 티셔츠, 그리고 줄무늬 티셔츠가 첨가됩니다. 그리고 실크 도트 블라우스, 그리고 로맨틱 블라우스죠. 화이트 리넨 baggy 팬츠, 그리고 일자 청바지, 그리고 블랙 baggy 팬츠도 첨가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폴로 스웨터, 베이지 스웨터, 그리고 브라운 스웨터를 첨가했어요. 그리고 제가 너무 사랑하는 레드 vampy 드레스도 제 옷장에 들어가고요. 가을하면 빼놓을 수 없는 블랙 가죽 자켓, 그리고 베이지 Trench Coat도 당연히 들어가고, 그 다음에 깔끔한 블레이저도 포함시켰습니다. 액세서리로는 깔끔한 블랙 벨트, 그리고 포근한 목도리 하나를 첨가시켰어요. 가을과 잘 어울리는 브라운 주름치마와 블랙 가죽 치마도 제 옷장에 들어가고요. 블랙 첼시 부츠, 편안한 스니커즈, 그리고 chunky한 블랙 부츠도 포함됩니다.
아.